안녕하세요. 나라장군당입니다.
이번에도 이제 운세를 또 이어서 해주시면 좋은데 이번 편은 이제 양띠가 되겠습니다.
양띠.
네.
양띠라 하면 이제 을미생부터 할까요?
을미생이요.
을미생이면 이제 68이 되겠죠. 올해 이제 양띠들이 을미생뿐이 아니라 정미생, 기미생, 신미생들이 다 운은 좋아요.
오. 네.
올해 또 을미생들은 괜찮아요.
음.
을미생들이 뭐가 괜찮냐? 문서가 들어가고 나갈 수 있는 문서.
음.
그런데다가 자손 가지고도 좋은 일도 많이 생기는 을미생들이에요.
음.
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. 그 대신 남자분들 을미생들은 몇 월 생일들이 안 좋냐? 11월, 12월 생일들.
음.
남자고 여자고 각자 생일달에서 자손들 가지고 속을 많이 끓일 거예요.
음.
을미생들은 이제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좀 많을 거예요.
음. 네.
정미생도 올해 대박이다.
아, 그래요?
정미생도 대박이다. 올 7월부터 뭐 했던 게 막힌 게 다시 시작할래.
어.
안 풀렸었는데 하면 될 것 같아. 한번 밀어붙여봐.
어.
그리고 또 외국을 왕래하고 했던 사업가들, 그분들이 더 잘 풀릴 운이에요.
네. 어.
특히 6월 생일들은 최고야.
어.
6월 생일들은 최고로 봐요. 7월 생일하고 11월 생일만 조금 조심하세요. 그거 뭐를 조심해야 되느냐?
음.
누구한테 사람하고 구설수 또 핸들 잡는 거 올해 여행 좀 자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음.
있는 자리에서 어디 북쪽.
음.
항상 자신네 사시는 집에서 기준을 두세요. 그 북쪽만 여행 좀 조심해 줬으면 좋겠어요.
음.
기미생이면은 올해 44이 되네요.
음.
박 감독님, 제가 항상 사수는 안 좋다 그러잖아요.
네네.
근데 기미생 다 나이 끝자리 사수는 들었어도 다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.
음.
기미생에서도 몇 월 생일들이 다 최고로 좋으냐면은 2월 생일, 6월 생일, 그 다음에 10월, 11월, 12월 생일.
음.
그러면 11월, 12월은 살이 낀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에요. 살이 껴도 뚫고 나갈 운이 강해요.
음.
그 대신 남자 3월 생일들 우월성 좀 버렸으면 좋겠어.
네. 우월성이요.
우월성. 어깨에다 너무 힘주지 마시고, 그 다음에 또 나으면 안 된다.
아, 예.
그거는 없어요. 손뼉도 마주쳐야 되듯이 그런 거만 조심해주면 큰 탈은 없을 것 같아요.
음.
그 다음에 신미생이 되겠죠. 신미생이면 이제 32이 되네요. 공부하다가 중단된 친구들 있잖아요.
음.
해외에 있다가 유학을 갔는데 돌아온 친구들.
네.
다시 나갈 운이에요.
어,
공부를 끝맺음해라.
어,
특히 뭔 어느 쪽으로 뭐 예체능계 쪽으로, 예술적인 분야, 예체능계 분야 쪽으로 그쪽 분들이 많이 풀릴 운이에요. 투기성으로 본다고 하면은 주식 같은 거 한다고 하더라도 찬반 하나면 좋을 것 같아요. 돈 좀 많이 만질 것 같아.
음,
그 다음에 처녀총각이다. 시집장가 갈 배필 만날 수도 있어.
음,
몇 월 달부터 저기 8월 추석 지나고 나서부터.
음,
신미생, 기미생 뭐 다 올해는 다 양띠들은 전반적으로 다 좋은 운이에요. 좋은 운이고 또 올보다는 내년이 더 좋지.
음, 어,
올보다는 내년이. 올해 매듭이 풀리면서 내년에 가서 어떤 변화도 오고 또 부모님들 또 처녀총각 같은 시집장가 갈 운도 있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진짜 묵은 체중 내려간다. 그 다음에 요새는 장사를 해도 은행 빚 없는 사람 없어.
그렇죠.
다 대출 꼈어.
그렇죠. 다 있죠.
장사가 돼야지 갚지.
그렇죠.
그러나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조금 코로나도 이제 뭐 우리나라도 7월 달부터는 조금 제 견제로서는 제 점사로로 봤을 적에는 코로나도 이제 마스크 벗지 않을까.
음, 7월이요.
7월이 되면은 예, 그때 되면 좀 마스크 좀 벗지 않을까. 그러니까 항상 참조들 해주시고 특히 올해 양띠 가지신 분들 화이팅 하세요. 대박 나시고 감사합니다.